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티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삼월 십오일 오전 아홉 시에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작 게임인데요. 던전, 던전앤파이터와 상당히 흡사한 게임인데 제로나인이라는 게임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무과금으로 했는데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게임 본질을 즐길 수 있고요. 아, 화끈한 타격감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야, 중국 게임인 것 같은데 상당히 잘 만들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와 관련된 부분들도 대놓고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무과금으로도 게임을 진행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 게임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 초반에는 이렇게 게임을 수작업으로 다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에이아이 같은 형태로 해가지고 자동 사냥 기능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템들 이렇게 강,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들도 있고요. 길드 시스템도 있고 여러 가지 하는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일단 가장 본질적인 게임하는 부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초반에는 활성화가 안 돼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지금 에이디 앱 플레이어로 하는데 이렇게 각각 키를 세팅을 해놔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자동 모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동 모드를 끄게 되면은 자동 모드가 해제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스킬들을 쓸 수 있어요. 자, 호쾌하죠? 네, 여러 가지 스킬. 제가 지금 마검사로 바뀌었기 때문에 불과 얼음의 스킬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스킬들을 누르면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오토를 누르면 오토가 되고요. 자, 여러 가지 이제 스킬. 지금 이거 보시면은 정령이에요. 여자 정령을 뽑은 건데 제가 이제 에픽 상당히 높은 등급의 정령을 제가 운 좋게 무과금인데 뽑았거든요. 아, 그런 식으로 하고 각각의 시간 제한, 뭐 받은 공격 부활 횟수 해가지고 등급도 나눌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게임 특징이 뭐냐면 하나의 계정에 어, 행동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행동력을 지금 다 썼기 때문에 리뷰를 남기고 있습니다. 게임이 재밌어가지고 계속 했었는데 하나의 계정에서 여러 가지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 지금은 제가 마검사가 있는데 이게 총 여섯 가지 클래스가 있고 전직까지도 활성화시키는 것까지 하면은 상당히 많은 클래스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검사 계열 도로 싸우는 걸로 하고 있는데 뭐 권법가, 마법사, 뭐 사제, 뭐 여러 가지 클래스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이제 여러 가지로 키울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면 하루에 할 수 있는 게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하니까 행동력이 다 소모가 끝났거든요. 물론 과금을 통해 가지고 더 나아갈 수도 있겠지만 어, 무과금, 소과금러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계정 내에 여러 캐릭터를 육성을 하면서 성장을 시킬 수 있어요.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창고 기능이 있고 이게 어 그냥 이런 게임인데 거래소가 있습니다. 거래소가 있어서 내가 아무 템이나 다 거래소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거래가 가능한 템을 사냥을 하다 보면은 어, 특정 확률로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획득하게 되면은 다 사용이 가능하니까 거래소도 활용할 수 있다. 이게 사이버까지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여러 캐릭터를 육성해가지고 나한테 필요한 장비를 내가 직접 수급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획득을 하게 되면은 이제 아이템이 나오고, 이제 패스권 사천사백 원짜리를 구입을 하게 되면은 요 실버라고 해가지고 어, 회원권 한정 보상으로 하나씩 장비 더 줍니다. 그래서 아, 이게 게임이 재밌으시면 저 정도는 좀 과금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예요. 저도 이제 과금을 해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행동력을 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자, 보시면은 가장 핵심인 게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을 수 있는 게 정령이거든요. 여기 정령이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제가 지금 전투형, 축복형, 수호형 세 가지 형태의 정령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갈 길이 멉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 뭐냐, 지금 내가 뽑아가지고 이게 이런 애들을 뽑았는데 이 정령을 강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정령을 눌러가지고 똑같은 정령이 하나가 더 있으면은 강화를, 제가 소피아가 하나가 더 있어서 강화를 시켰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가 점점 더 능력치가 더 풀리는 그런 진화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도감을 통해 가지고 도감작도 필요가 되어 있고요. 소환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획수 소환도 있겠지만 확정까지 레전드 정령을 사십 회까지 하게 되면 천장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한번 뽑아 볼게요. 자, 레전드, 레전드가 나올 확률이 어, 높지는 않아요. 생각보다 높지는 않습니다. 자, 일반 나왔고요. 제가 확률도 보여드릴게요. 자, 안 나오죠? 야, 이렇게 되면은 생각보다 어? 오! 오! 노란색! 레전드 백호 등장! 야, 이 게임사 알고 있냐? 넣어준 거냐? 와, 축하드립니다. 껨통티비님이 나왔네요. 와. 자, 보시면은 대박이죠? 미리 보기를 보시면 확률을 나올 수 있는데 레전드 정령이 나올 확률은 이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예, 레어가 구 퍼센트고. 근데 나왔죠? 그것도 전 두 마리나 나왔거든요, 지금. 한 번 더 뽑아볼게요. 야, 이거 게임을 계속 하게 만드는구만. 네, 보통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데, 자, 보시면은 정령들을 보게 되면은 음, 여러 종류, 도, 도감을 보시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제가 뽑은 것들이 지금 보시면 백호랑 다윈인데, 어, 얘가 이제 제어기라고 해서 공격력뿐만 아니라 상대편의 그런 거를 제어를 할 수 있는 거고, 총 데미지가 천오백이잖아요. 근데 여기도 같은 에스에스인데 여명 같은 거 뽑으면 일 티어 같아요. 이천팔백구십 퍼센트 데미지만 주는 애고, 아스트로스는 데미지랑 감전을 같이 주는 애고, 이런 애들이 좀 상위 티어 같습니다.
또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런 미카엘 이런 애 같은 경우에는 버프와 슈퍼 아머를 주는 애고, 이렇게 이제 가, 버프 주는 형태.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게 칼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제가 두 개 뽑았기 때문에 다섯 개가 있는데, 비비안 같은 애들 보면은 잡기 역으로 천삼백구십구, 데미지로 봤을 때는 낮은데 다른 특수효과, 연소 같은 게 있으니까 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렌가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거 소피아 같은 경우에는 회복으로서 에너지를 올려주는 그런 회복도 있고요. 예, 원념의 창은 보조 스킬로서 크리티컬 데미지와 상태 이상 데미지 이런 것들을 증가시켜주는 버프형도 있습니다. 저도 하나씩 하나씩 별거 한 것도 없는데 레전드 두 개에 레어 두 개를 하고 깔맞춤으로 딱 세트를 맞춰 놓으니까 기분이 좋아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이, 처음에 시작하다 보면은 과금을 하지 않아도 여러 가지 이제 혜택들을 많이 줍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혜택들을 활성화시키는 것들이 있고요. 자, 공짜로 주는 것들만 받아도 게임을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없이 그냥 계속 할 수가 있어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이게 뭐가 이렇게, 이렇게 됐고. 자, 보시면은 또 중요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 게임들을 진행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아요. 레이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오픈 레이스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게 오백 회 뽑기 요 메뉴가 있는데, 제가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뽑기 같은 거를 이렇게 획득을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거를 내가 원하는 거를 뽑기 해가지고 걔가 괜찮다 싶으면 걔를 확정을 누른 다음에 뽑기를 하면은 얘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얘를 세 번 도전을 해가지고 이 레전드가 나오게끔 한 다음에 얘를 클릭해서 소환을 하니까 얘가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되게 좋았죠. 그래서 얘랑 같이 지금 사냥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아, 그리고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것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결투장이라는 시스템도 있어가지고 일 대일 혹은 삼 대 삼으로 직접 컨트롤을 하면서 매칭을 통해 가지고 싸울 수가 있어요. 자유결투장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음, 아직까지 지금 초창기여가지고 결투장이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게 돼 있고, 장비 강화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어, 이게 슬롯 강화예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무고, 무공, 이게 무기가 있을 때 바꾸면은 기존에 있던 것들이 그대로 계승되기 때문에 그냥 기회 될 때마다 요거 모을 때마다 정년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면은 스펙들이 올라갑니다. 예, 어렵지 않게요. 성석이라고 해서 이런 것도 아이템들 같은 것도 모아서 회피, 뭐 공격력 같은 거, 그러니까 챙겨야 될 것들이 많고 파밍을 해야 될 요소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게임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건 이제 거래소가 또 궁금하실 텐데, 몬스터들을 사냥하고 보스를 잡다 보면은 거래소에서 거래를 이용할 수 있어요. 초반에 바로 나오지는 않고요. 아, 레벨이 한 이십 레벨 정도 돼야지 활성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거래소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장비들이 있잖아요. 예, 지금은 장비들이 없는데 여기 보면은, 어, 침략자 가죽상의 이 삼천이백이십육 골드, 이 골드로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재화가 이게 다이아 재화가 있고 이게 캐시 다이아, 캐시 다이아로 살 수 있는 부분이고 이건 골드 다이아로 사는 건데 캐시 다이아로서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쌀먹은 안 될 거예요. 이 캐시 거래가 가능한 게 아니라 내가 이거 캐시 다이아로 사가지고 골드를 내 캐시 다이아로 골드를 바꿀 수는 있습니다. 내 오십오 캐시 다이아로 일만 골드를 바꿀 수 있게끔 게임사에서 판매를 하는 거죠. 골드를. 이거를 획득하게 되면은 이거를 통해 가지고 내가 위탁 판매 필요한 것들을 팔거나 사거나 할 수가 있는 구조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먹어서 팔게 되면은 이걸 돈을 현금화 시킬 수는 없지만 이 재화를 가지고 다른 물건들을 구입할 수 있어서 내 장비 세팅하는 데는 아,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회라고 해가지고 이 사냥하면서 얻은 거, 이걸 통해 가지고 일부 상품들을, 어, 이렇게 구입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재료 같은 것도 구입할 수 있고, 이게 근데 하루마다 정해져 있는 개수가 보관이 되어 있나 봐요. 지금 보시면은 얘는 한 개 보유 중이죠. 제가 딱 사면은 미스리를 구매를 했죠. 어, 이런 식으로 있을 때마다 살 수가 있어요. 에너지 조각을 여섯 개 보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구입할 수 있어요. 아, 제가 보유하고 있는 숫자군요. 이렇게 되어 있고, 무료 패키지 관련된 부분들도 이제 하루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은 이런 것도 수령이 가능한데 십사만 구천 원짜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이 게임은 무소과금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캐릭터를 바꿔가면서 육성을 해가지고 템 파밍을 하고 여러가지 클래스로, 어, 도전해보는 게 재밌는 게임인 것 같고요. 매일매일 해야 될 그런 형태, 뭐 요일 던전 같은 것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파티로서 같이 던전을 누리는 모험을 하는 그런 형태들도 있습니다. 예, 파티원들과 같이 사냥하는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길드 시스템도 있고요. 생각보다 상당히 잘 만들어진 게임이고요. 과금 요소도 많지 않아서 무소과금으로 액션 게임 즐겨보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해볼 만한 게임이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앞으로도 재미난 게임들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